네, 안녕하세요. 전기공작소 및 전기시퀀스 카페지기 Kamishiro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번에 저희가 뭘 했냐면 6번 공개도면 갖고 제어번 관도 결선을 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부분이죠. 동작 구성 예측하고 simulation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ladder 부분 봐야 되겠죠. 그래서 PLC 도면 구성 내용과 이제 시퀀스의 도면 구성 내용과 PLC 부분을 비교해서 맞는지 틀린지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주어져 있는 내용들 우리가 확인하도록 하고요. 우선 중요한 게 이제 변수 부분. 예, 항상 변수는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맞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이거 틀리면 의미 없죠. 자, 그래서 이제 주어져 있는 우리가 앞서 시간에 했던 각 구성들, 내용들 맞는지 보겠습니다. 요거는 잘 아시죠? 제가 설명을 따로 안 드려도. 예. 그래서 이제 별도로 이제 KK로 이제 바꿨다는 이유도 말씀드렸습니다. PLC의 K 메모리 사용하기 때문에 일단 별칭을 이렇게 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입력과 출력을 봐야 되죠. EOCR 그리고 LS1, 2, 3, 4 4개. 자, 푸시 버튼 2개죠. 예, 맞습니다. 출력은 바뀌었네요. 그렇죠? 아, 근데 제가 이거 아까 또 편집한다고 했는데 <laughs> 바뀌었네요. 예, 잠시만요. 자, 다시 바꿔놓겠습니다. 요렇게죠. 근데 번호는 맞아요. 40부터. 자, 그래서 이제 PL0 부저 MC1234 P40부터 45 맞죠? 예, 틀린 거 없죠. <laughs> 자, P0부터 P6까지 예, 다 맞습니다. 자, 입력 부분 잘 맞는지 확인을 했고요. 이제 주어져 있는 내용에 따라서 PC랑 잘 짜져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아이고, 이걸 좀 낮춰볼까요? 예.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 내용에 따라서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는 여기부터 시작하죠. EOCR trip부터. 자, EOCR 과절 중에 trip 생기면 이제 바로 PL0 들어오도록 하고요. 타이머는 제가 T2는 5초를 줬습니다. 그래서 5초 주고, 그래서 이제 TON 5초, 그 다음에 이제 비접일 경우에, 한시 비접일 경우에 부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거 동작 구성 다 아시죠? 자, trip 시에는 PR 램프 계속 점등이 되고 타이머 동작도 해요. 근데 이제 비접이니까 부저도 같이 울립니다. B 하고 이제 울리겠죠. 그러다가 타이머가 이제 5초가 경과되면 비접 떨어지니까 부저는 멈추게 되죠. 램프만 점등하게 된다 이 얘기죠. 자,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EOCR하고 PB0 묶어서 이제 M0 하나 또 뒀습니다. 예. 그냥 주렁주렁 달아도 되지만 저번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냥 풀어놓고 쓰는 게 편해요. 예, 접점 하나 더 준다고 크게 안 바뀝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차피 얘 두 개가 이제 M0란 얘기잖아요. 그렇죠? M0 기준 해가지고 보면은 이제 push button PB1 A 접점. 자, 여기 M12라고 있어요. 자, 왜 뒀냐면 잘 보시면은 중간에 LS1 A 접점도 있죠. 그런데 타이머가 연결되어 있는데 요 T1은 참고로 3초입니다. 3초를 줬고, 자, 근데 여기 보시면 PB1의 맞은편에 여기 보면은 이게 한시 접점이 아니라 순시 접점이에요. 그렇죠? 예. 전 투입하자마자 바로 동작하는 접점. 근데 밑에 보면 제가 M10이랑 하나 또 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PB1 딱 누르자마자 얘가 여자 되잖아. 여자 되면서 자기유지 걸리게끔. 결국은 이거 똑같은 얘기죠. 예, 똑같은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PLC ladder에서는 뭐 따로 접점이 없어요. 뭐 A접, B접 아니면 positive, negative 뭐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타이머에 대한 순시 접점 없잖아. 그래서 별도로 내부 릴레이 M을 사용해서 자기유지 걸어주면 돼요. 예, 이렇게 구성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타이머 뭐죠? 한시 접점 들어오고, 자, K 메모리 하나, A 접점, K2 B 접점이죠. 그럼 K1, 자, 여자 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K1하고 LS2예요. K1, LS2 됐죠. 그럼 K2 여기 있죠. 묶어서 자, 가다가 중간에 K3 B 접점 걸리고 그럼 K2, 예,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죠. K2 하고 LS 4예요. 그렇죠? 그리고 묶어서 어디 K3랑 묶어 가지고, 예, 그 다음에 이제 K4에 B 접점 걸어놓고 K3. 예, 맞습니다. 예, M0는 아시죠? EOCR하고 PB0 묶은 거, 예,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뭐죠? K3죠. K3 묶고, 그 다음에 LS3예요. 예, 이게 순서가 1, 2, 4, 3이에요. 예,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예. 제가 <laughs> 이런 얘기 했다는 말은 <laughs> 저도 이제 하다 보면 1, 2, 3, 4를 했었어요. 어? 아니네. <laughs> 고친 겁니다. <laughs> 자, <clears throat> 예, 뭐 긴장하실 필요 없어요. 하다가 안 되면, 내가 이제 다 작성해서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해요? 한번 검사를 해야 되죠. 눈으로. 예. 자, 아무튼 K3, LS3, 자, K4, 자, A 접점 묶어서 어디? LS1입니다. LS1, B 접점 거쳐서 K4. 예, 끝났죠? 나머지는 되게 쉽죠. 어차피 PLMP는 안 들어가니까, MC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M0 통해 가지고, 자, K1, 2, 3, 4예요. 1, 2, 3, 4. 물론 이제 한 줄을 그 만들어 놓고 복사 붙여넣기를 한 거예요. 예, 작업할 때. 아무튼 이제 K1 있을 때, 자, B접이 뭐죠? MC2 B접이에요. 그리고 MC1으로 가요. 자, K2 A접, 그 다음에 MC4죠. B접, 그게 MC3으로 갑니다. 예, 잘 해야 되죠. 예, 저번 시간에 1, 2, 3, 4 했다가 수정했던 게 <laughs> 기억이 나서.
자, 그 다음에 K3A 접에다가 MC3의 B접 거쳐서 MC4 됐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K4에 MC1 B접점 MC2 예, 됐습니다. 그리고 end 끝까지 확인을 해도 특별한 문제가 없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동작 검사 해봐야 되죠. 동작 검사 통해 가지고 맞는지 보겠습니다. 예. 틀리면 수정하면 되죠. 예. 그런 게 중요합니다. <laughs> 뭐 사람이라는 게 실수할 수 있는데 실수를 잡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그렇죠? 지금 뭐 바로 점 투입하고 한 건 아니니까. 자, 요 커버도 좀 해놓고요. 아우, 커버도 참 오래됐네요. 19년도에 만들었네. <laughs> 자, 아무튼 이제 과절 트립 하면은 이제 부저하고 PL0는 같이 이제 들어올 거예요. 예. 출력이 나올 텐데 이제 5초가 경과되면 이제 부저가 요게 출력이 안 되겠죠. 자, 눌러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5초 경과하면 예, 부저 떨어졌죠. PL0 계속 들어와야 되죠. 그 타이머 T2가 이제 우리가 5초를 줬잖아요. 5초 지나면 이제 부저는 더 이상 울지 않도록 처리한 거죠. 자, UCR 떼주고요. 요거 우리 묶어서 M0 있죠. 떼준 순간에 이제 M0 여자가 돼 있겠네요. 한번 볼까요? 예, 들어와 있죠. 예, <laughs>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PB1을 이제 눌러야 되는데, 눌러본들 타이머 동작 안 해요. 타이머 T1은 3초였습니다. 근데 이제 LS1 들어왔다고 가정하고 보겠습니다. 가정하고 이제 타이머 얘가 3초인데, 3초면 일단은 PB1 눌렀다 떼더라도 T1의 순시 접점 있죠. 우리가 아까 M12였나? 네블리 10이었던 게 그게 붙을 거예요. 붙다가 일단은 떼더라도 자기유지 걸린 상태니까 타이머 계속 돌아가죠. 타이머 3초니까 3초 이후에 여기 한시 접점 붙어가지고 K1을 여자합니다. K1 여자하면서 또 어떻게 되죠? 자기유지 걸리죠. 자기유지 걸리고 이 상태에서 K1이 들어오니까 MC1이 동작해요. 그렇죠? PL1도 이제 들어오겠지만 이건 뭐 시뮬레이터에서 이제 볼 때 보도록 하고, 일단 MC1 출력이 되는 거죠. 3초 후에 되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눌렀다 떼더라도 하나, 둘, 셋 지나면 MC1 들어오죠. 예. 지금 K1이 자기유지 걸리기 때문에 limit가 떨어져도 의미는 없어요. 그렇죠? 의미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LS2가 들어오면은 이제 K2가 여자가 돼요. 그렇죠? 예.
뭐 잠깐 들어왔다 나와도 되죠. K2 자규지 걸리니까. K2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나요? 자, K2가 들어오면은 K1이 지금 소자가 되죠. 이 부분 들어오면서 소자가 되니까 얘 딱 떨어지고, 그러면 MC1도 소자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K2가 들어왔기 때문에 K2가 쭉 붙으면 MC3가 들어오네요. 그렇죠? 1에서 3으로 간다 생각하시면 되겠다. 자, S2 넣겠습니다. 넣으면 예, MC1 소자, MC3 여자가 되죠. 자, 그리고 이제 K2에 자규지 걸려 있으니까 S2가 떨어져도 문제는 없어요. 예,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3 아니죠. 4죠. 3을 넣어도 본들 3은 지금 K3 여자가 돼야 돼요. K4는 자규지 걸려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K3 눌러본들 의미가 없어요. 아, LS3 눌러본들 의미가 없죠. 그래서 LS4를 먼저 해야 되죠. 자, 얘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나요? K3 들어오죠. K3 들어오면서 앞에 있던 요거 B접 떨어지죠. K2 떨어지니까 당연히 MC3는 소자가 될 거예요. 근데 뭐가 들어오죠? K3가 들어왔을 때는 MC4가 여자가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S4 요거죠? 예. 자, 떼더라 상관없죠? 예, K3에 자규지 걸려 있으니까. 예. 자, MC4 들어왔고, 이 상태에서 이제 LS3가 들어오면 되죠. LS3 들어오면 어떻게 되나요? 들어오면 K4 들어오니까 당연히 이것도 <clears throat> K3가 소자가 되면서 MC4도 소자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럼 K4 들어오면은 MC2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예, 볼까요? S3죠. 예, 그렇죠? 떼더라도 어차피 K4에 자규지 걸려 있으니까 상관없죠. MC2 동작하고, 자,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죠? LS1이 만약 다시 들어오면은 K4가 소자가 되네요. 그렇죠? 그럼 당연히 MC2도 소자가 되겠죠. 넣어 보겠습니다. 넣어보면 예, 소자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반복하는 거예요. 푸시 버튼 PB1 누르면은 다시 3초가 지나서 MC1이 이제 동작을 하는 거고, 요걸 이제 뭐 계속 반복해 볼 수 있죠. 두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합니다. 하다가 이제 과절 트립 생기면, 예, 그렇죠. 모두 멈추고, 파이어 램프 제로 부저 동작하다가 5초 경과되면 부저, 예, 그렇죠. 출력이 끝나고, 예, 그렇죠. 또 이제 LS1 들어왔다가 푸시 버튼 PB1 눌러서 동작하고, 예, 3초 이후에 동작하죠. 예, 그리고 자, 다 누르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LS1 들어와 있잖아. 2번 눌러보고, 자, 또 4번도 눌러볼게요. 4번 눌러보고. 자, 근데 4번 누르니까 3에서 4로 가는데 MC1이 살아있죠. 예, MC1이 살아있습니다. 자, 어차피 K1이 여자들, 왜 살아있지? 한번 볼까요? 아, 살아있는 이유가 있죠.
예, 뭐 때문에 살아있을 것 같습니까? 자, 요거 왜 살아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보죠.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 다 트립 시키고 다 없애주고, 자, 차근히 보겠습니다. 자, 푸시버튼 PB1 눌렀을 때 3초 이후에 이제 MC1이 이제 동작을 하죠. 그러다가 이제 제가 LS2를 이제 MC1 있는 상태에서 2를 눌렀어요. 자, 이 상태 되면 당연히 K2가 들어온 상태에 있으니까 얘가 좀 끊기죠. 끊어져서 어차피 K1은 이제 동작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내가 3, 즉 LS4를 누르면 어떻게 돼요? K4가 들어오면서 앞에 있는 K2를 소자시키죠. 소자시키면서 이제 이 접점이 복구화 되니까 K1은 지금 어떻게 돼 있죠? 지금 K1, LS가 들어온 상태에 있겠죠? 있다가 있으면 이제 K1이 바로 들어오죠. 맞나요? 아, 그쵸. K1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살아있을 거예요. K1이, 아, K1 죽어 있구나. 아, K2에 죽어 있죠. 이 상태에서 LS4가 들어오면은, K2가 죽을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죽죠. 죽으면서, 아, 참, 이걸 봐야 되는데 깜빡했네. <laughs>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다시. 자, 푸시버튼 PB1을 눌렀어요. 자, 누르고, 자, 타이머 동작하죠. 이 상태에서 S2 들어옵니다. 자, 들어왔어요. 들어오니까 이제 M3 갔죠. 근데 지금 보면, 지금 여기 순시접점 있죠. 순시접점이 어떻게 돼 있죠? 순시접점이 좀 살아있죠. 뒤에 타이머 순시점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순시접점 살아있으니까 타이머는 지금 시간이 어떻게 돼요? 계속 이제 3초를 가리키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자, 그럼 우리가 상식 생각할 때는 K1이 이제 소자되면은, 자, 다시 얘가 여자되려면 이 접점이죠. 이 접점이 떨어질 것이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순시 접점에서 자규지 걸려 있으니까 이게 이제 계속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게 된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핵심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사실 요거는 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다시 K2가 소자되면 바로 접점이 붙으면서 K1은 분명히 보시면 K1은 지금 떨어져 있어요. 그렇죠? 떨어져 있는데 이 타이머의 한시 접점에 의해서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온다는 얘기죠. 4번 딱 넣어도 예, 지금 3초 그대로 있죠. 넣어주면 예, 그렇죠. MC1 살아나는 거죠. 예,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좀 참고해 주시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4번, 자, 그 다음에 이제 LS3잖아요. 3는 넣어본들 의미 없죠. 왜냐면은 LS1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아무런 변화가 없을 거예요. 그렇죠. 변화 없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 이때 LS1 떼주면은 이제, 예, 떼주면은 2번, 3번이 돼요. 2번, 3번. 그렇죠. 왜냐면 이제 3가 들어오면서 4를, 자, 4번을 이제 4번이 들어와서 K3가 끊어지니까 뭐 당연히 2번은 들어오죠. 2번 들어오는데 근데 3번이 살아나는 거죠. <laughs> 그래서 3번이 살아나는 거죠. 예, 그렇죠. 2번하고 4번이 들어왔기 때문에 살아난다. 예, 요까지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아무튼 요것도 이제 뭐 PLC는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없고, 이 내용을 이제 기준해서 우리가 동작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뮬레이터 상에서. 자, 그 내용 보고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해야 되나? 우리 관도 다 했죠. 다 했구나. 그러면은 새 창을 좀 띄워 가지고, 예, 하겠습니다. 시뮬레이터를 좀 불러볼게요. <clears throat> 이게 RS 706.rs. 예. 네, 로딩이 끝났네요. 예. 생각보다 양이 좀 많은가 봐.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주어진 시퀀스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동작 되는지 봐야 되죠. 일단 전원 투입 해줘야 되죠. 배선 차단기 올려주고, 예. 자, 그러면 이제 PLC 전원 들어가고 EOCR도 전원이 들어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PLC 했던 내용은 똑같이 하겠습니다. LS1 들어온 상태, LS1이 여기 있죠. 1, 3, 4번 여기 있어요. LS1 넣어주고 들어온 상태에서 푸시버튼 PB1을 이제 넣어주면 3초 후에 MC1이 동작하죠. 자, 눌렀다 떼고 하나, 둘, 셋 MC1 동작하면은 PL1도 점등이 되죠. 맞습니까? 그쵸? PL1. 아까 우리 이제 ladder에서 확인할 때는 bar lamp로 확인할 수 없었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나서 뭐 했죠? LS1 떼도 되죠. 떼고, 그 다음에 LS2가 들어오면은 뭐였죠? 2가 들어오면은 K2죠. K2 들어오면 MC3가 동작하네요. 자, 넣어 보겠습니다. 2 들어오면 예, MC3. 그래서 PL3 맞습니까? 자, 볼까요? 맞죠? PL3도 예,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LS3가 아니죠. 근데 3 넣어도 변화가 없어야 됩니다. 없죠? 예, 4가 들어올 때, LS4가 들어올 때 K4에 의해서 이제 MC2가 동작하는 부분이죠. 2가 동작하면은 2가 동작하면서 PL2도 이제 점등하면 되겠네요. 4번, 4번. 자, 그렇죠? LS4. LS4가 들어오면, 아, 요거죠. K3죠. K3니까, 아, 맞네. K3니까 MC4하고 PL4죠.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MC4, PL4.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LS3가 들어왔을 때, 들어갈 때 이제 MC2가 동작을 하는 거죠. 이 부분이죠. K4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MC4에서 MC2로 이제 이동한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보기엔. 자, 그렇죠. PL2도 점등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과전류 트립 생기면은 이제 fire lamp PL0하고 부저가 이제 같이 이제 점등하고 이제 울리죠. 울리다가 5초 경과되면 부저 꺼져요. 자, 제가 trip 걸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초 경과되면 예, 부저 끝나죠. 예. 자, 다시 리셋되죠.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제 LS1 들어오고, 이제 PB1 눌러주고, 자, 하나, 둘, 셋, 3초 경과되면 MC1, 그 상태에서 또 LS2 들어오고, 예, 그 다음에 LS4, 예, 순차적으로 주어진 시퀀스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MC3, 아, LS3, 예, 되죠? 자, 그러다가 이제, 다시, PB0 누르면 이제, 모두 이제 리셋되는 거 구성입니까? 꺼져야 되죠. 다시, 이제 다 눌러 볼게요. LS1이 있는 상태에서 PB1, 예, 눌러주고, 하나, 둘, 셋, 예, 들어오죠? 그 다음에 LS2 넣고, 그쵸? LS4 넣겠습니다. 예, 4 넣고, 그러면 이제 1번, 4번 되죠. 이 상태에서 3가 눌러주면, 예, 동작 안 하죠. LS1을 꺼줘야 되니까. LS1 떼면은 2번, 3번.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아까 그 ladder 구성에서 이제 동작 테스트 했을 때랑, 예, 똑같이 이루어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이 상태에서 뭐 PB0 누르거든, 뭐 트립을 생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5초 경과되면 부저 끝나고, 모두 리셋이 되죠. 자, 이렇게 이제 구성을 우리가 해봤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제 동작 검사도 이제 마무리했고요. 요 학습 내용은 이제 제가 카페에다가 카페 여기 보시면 전기기능장, 전기 시퀀스 변환이라고 있어요. 예, 변환에 이제 기능장 PLC 바꾸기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기 내용에 따라서 구성이 있으니까 그 정리해 가지고 올려놓도록 할게요. 지금 5번까지 했으니까 6번, 7번 아마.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또 이제 부록 영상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아두이노에 한번 넣어서 동작 검사도 한번 해보고요. 그 자료까지 정리해서 제가 카페에 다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요. 예, 다음 시간에 아두이노로 통한 PLC 동작 구성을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